자, 안녕하세요. 드좌이너신군입니다. 자, 오늘도 구독자 원돌기 강습이 있는 날입니다. 아, 어제 제가 새벽 세 시까지 음주를 너무 많이 해서 진짜 필름이 끊길 때까지 마셔서 지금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한번 교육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교육생은 아, 몇 호입니까? 아, 십육 호입니다. 십육 호. 십육 호 교육생을 모시도록 할게요. 이쪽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름이 어떻게 되십니까?
어, 저는 부천에서 온 스물여섯 살 김준현이라고 합니다.
네, 김준현님.
네.
그 개그맨하고 이름이 똑같네요.
아, 평생 들어왔던 얘기죠. 네.
네.
<laughs>
아, 제가 김준현 그, 그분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네.
재밌잖아요.
음,
그, 근데 외모는 김준현님하고 완전히 다릅니다.
아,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굉장히 핸섬하시고 슬림하신, 슬림하신 분이 오셨어요.
네. 아, 네, 네.
예. 혹시 구력은 어떻게 되시나요?
어, 구력은 한 이 년 전쯤에 스쿠터로 입문을 해서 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됐습니다.
이 년에서 삼 년.
네.
스쿠터로 이 년 전에 입문하셨고요.
네, 맞아요.
어, 그러면은 이 년 전에 스쿠터 타다가 지금 못 타세요?
네. 지금은 옆에 있는 저 알원을 타고 있습니다.
알원을 타신다고요?
아, 네, 네.
아, 이종 소형 따신 지도 얼마 안 되셨을 텐데
<laughs> 올라가고 싶... 어, 그쵸. 이 년밖에 안 되긴 했죠. 네.
바로 리터로 올라가셨어요.
아, 네네.
스쿠터 타다가 리터입니다.
아, <laughs> 네, 맞습니다.
아, 되게 좀 위험한데, 아, 저는 좀 이렇게 쿼터부터 충분히 즐기고 올라왔으면 좋겠는데, 예.
네. 음, 네.
지금 그러면 알원을 타신 지는 얼마 되셨어요?
알원은 이제 이번 연도 이월에 출고받아서 키로수로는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아, 네. 이천 킬로미터 주행하고 지금 타신 지는 한 세 달 정도 되셨네요.
네. 네네.
어, 얼마 안 되셨네요. 몸에 좀 익었나요?
아, 네. 가끔은 컨디션에 따라 다른데, 컨디션이 좋을 때는 딱 맞는 것 같고, 아닐 때는 너무 어색하고, 아직까지는 좀 그런 것 같아요.
네. 아까 전에 말씀하신 거 보니까 스쿠터로는 막 스텝이 긁힐 정도로 누울 수 있다고 하셨는데, 아, 그러면 뭐 오늘 교육이 금방 끝날 것 같아서, 아, 오늘 금방 하고 얼른 쉬러 가시죠.
네. 네네. 아, <laughs> 아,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네네. 알겠습니다. 자신감 있습니다, 저는. 네.
아, 좋습니다. 자신감 있고요.
네.
아, 최고 좋습니다.
오늘 교육 빨리 끝내고 쉬러 가시죠.
네.
제가 숙취 때문에 힘듭니다.
아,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카메라 보시고 화이팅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자, 하나 둘, 화이팅!
화이팅!
네, 좋습니다. 자, 우리 김준현님 테스트 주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스쿠터로 스텝까지 긁었다고 하시는 분인데 얼마큼 놀 수 있나 보겠습니다. 자신감이 굉장히 좋으신 분이에요. 어, 생각보다 스로틀 안정적이네요. 좋습니다. 아주 좋은 자세입니다. 포지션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스로틀 유지가 아주 좋아요. 이쪽으로 오세요. 자, 들어오세요. 좋습니다.
네. 발판, 발판 긁는 거 보셨어요?
잘, 네?
발판 긁는 거 보셨어요?
안 긁혔는데요?
어, 안 긁혔어요?
네, 소리 안 나는데요?
어, 한번 살짝 툭 긁는데.
아닙니다.
아, 그래요?
<laughs> 예, 생각보다 스로틀 조작 유지를 잘하셨어요.
네. 아, 네네.
어, 생각보다 센스가 좋으세요. 어, 진짜로.
네.
그래서 어, 괜찮은 것 같고요. 스로틀 조작도 괜찮고 지금 뱅킹 각도 나쁘지 않고 좋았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 조금 더 눕기 시작하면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음, 네. 네.
왜냐면 지금 포지션이 계속 lean with로 돌고 있거든요.
네. 아, 아, 어.
영상으로 보고 자세 교육 받을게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보실게요. 이거
아,
실제로 한번 해보니까 어떠십니까?
어, 되게 저는 유튜브 다른 원돌기 연습생 분들 보면 살짝 솔직하게 좀 이해가 안 됐었거든요. 아니, 왜냐면 어쩌면 제가 좀 오만하게 생각한 게 맞긴 한데, 어, 그냥 자세 잡아주시는데 그 자세대로 하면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동안. 근데 아, 제가 그런 생각 가졌던 걸 잠시나마 <laughs> 제가 사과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진짜 힘들어요. 저 맘, 맘대로 되지도 않고 <laughs> 갔다 와서 영상으로 자세 볼 때마다 현타 오고. <laughs>
아, 근데 진짜 진도 빠르게 잘하고 계신 거예요, 진짜로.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진짜 센스가 진짜 좋으시네요.
<laughs>
네.
그렇게 말씀하시, 말씀해 주시니까 다행이네요, 그래도. 어,
생각보다는 어렵죠.
아, 네. 생각 그, 그 이상의 이상 정도.
일단 식사하고 와서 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이제 밥 때 됐습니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A few moments later.
힘드시죠?
네.
쉬었다 하시죠. <laughs>
아, 아,
지금 소감은 어떠십니까?
지금요? 가망이 안 보여요. 자, 무슨 감이라도 잡혀야 돌던가 하겠는데. 아, <laughs> 모르겠어요. 오늘, 오늘 안에 성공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 아, 되게 어렵네요. 아, 아. 자, 그동안 원돌기 성공하신 분들 존경합니다. 아.
아.
가시죠.
<laughs> 제가 어디 잡으면 될까요?
아, 탱크.
탱크요? 알겠습니다.
가봅시다. 그렇지, 옳지. 우! 우! 성공하셨습니다. 성공.
어, 뭐예요?
보셨죠?
<laughs> 뭐, 뭐,
텐덤 직방이죠. 치트키 맞죠? 성공하셨습니다.
어, 어, 진짜, 진짜, 진짜 대단해요. <laughs> 뭐예요? 와,
그리고 오히려 지금 무릎 긁으니까 몸에 힘이 안 들어갔죠?
네. 아, 네, 안 들어가요.
그죠?
네.
제가 아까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네.
이제 밸런스 받고 균형 잡으면 무, 무릎 긁는 도중에는, 원돌기 도중에 힘이 안 들어가요.
네, 네. 네, 네. 어, 어, 지- 진짜, 진짜 최고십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성공하셨습니다.
네, 아, 와, 했다. <laughs>
자, 오늘 교육이 마무리됐습니다. 오늘 진짜 잘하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로 교육생 분들 중에서 센스가 있으셨어요. 굉장히 잘하시더라고요.
네. 아, 다행이네요.
네, 아, 축하드립니다.
진짜 다 덕분이죠.
아, 네, 진짜로. 오늘 교육을 해보시니까 어, 소감은 어떠세요?
네.
어떠, 어떤 기분이십니까?
어, 일단 당장은 너무 힘들고요. 솔직히 올 때 별거 아닐 거라고 생각했고 아마 저랑 같- 비슷한 생각이실 분이 되게 많을 거라고 생각 드는데 진짜 힘들어요. <laughs> 맘처럼 되는 거 하나도 없고 일단 네, 너무 힘듭니다.
굉장히, 굉장히 힘들죠?
쉬운 일이 아니에요. 네.
근데 성공하고 나시니까 어떠세요, 기분이?
하고 나니까 사실 너무 힘들었는데 오히려 하고 나니까 별거 아니었구나 그런 느낌도 있고 치트키는 치트키예요.
네. 네. 어, 네네. 막 이렇게 성취감 같은 게 막 생기고 좋지 않나요?
아, 그럼요.
해냈다는 거?
네.
내 자신한테 막 칭찬해주고 싶고 막 그러지 않나요?
네네.
네.
보이지 않는 계단을 하나 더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어, 바이크 탈 때 안전하게 타실 수 있겠죠.
네. 아, 그럼요.
예, 막 이렇게 전에 사고도 나셨다면서요.
아, 네. 많이 깨먹었죠.
예, 두 대 사고 나셨다면서요.
아, 네.
예, 입문하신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두 번이나 사고가 나셨어요.
네.
그죠? 그래서 이제 신청을 하셨는데 운 좋게 딱 그 선착순에 당첨이 되셔가지고, 네, 교육을 잘 받으셨는데 이제 안전하게 타시고, 네, 사고 없이 오래오래 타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진짜 뭐 좌측 원돌기, 우측 원돌기, 슬라럼까지 다 잘하셨어요. 그래서 예, 아, 이쪽도 해주시고, 네, 네, 아,
<laughs> 아, 이쪽이요? <laughs> 네. 뿌듯합니다.
네, 뿌듯하죠. 자, 오늘 고생하셨고 우리 대성공 외치고 마무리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오늘 십육 호 김준현님 원돌기 대성공!
성공! 우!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저도 이제 빨리 가서 집에서 쉬어야겠네 싶고, 아.
덕분이죠, 진짜. <laughs> 저도요. <laughs>